안녕하세요. 오늘은 월별 실적 추이를 확인할 수 있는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목표 달성률을 표현하는 막대 그래프와 동일한 데이터를 사용을 할 거고요. 그래서 데이터 연결부터 세팅까지는 조금 빠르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태블로 사이트에 접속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태블로 샘플에 태블로 그까짓거 껌이지 라고 되어 있는 폴더로 이동을 해서 실적 데이터를 선택해 준 다음에 새 통합 문서를 열어줍니다. 여기까지 데이터가 준비가 되었으면 위에 있는 새 데이터 원본 아이콘을 클릭을 해줘서 아까 봤던 폴더에서 같이 있었던 이 목표 데이터를 선택해서 데이터 원본 추가를 해줍니다. 지금 두 개의 데이터가 화면에 불러와졌고요. 이 데이터 중에서 실적 데이터에 지금 브랜드 구분이 없기 때문에 브랜드 구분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브랜드 구분은 사업소와 대리점을 이용해서 만들 거고요. 사업소와 대리점을 각각 행 필드에 끌어서 놓겠습니다. 화면에 표현된 리스트를 보면 관계사에 각각 브랜드에 맞는 대리점 리스트가 있다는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같은 브랜드끼리 대리점들을 묶겠습니다. 1룸부터 시작해서 1룸 충주라고 되어 있는 것까지 한꺼번에 선택할 때에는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마지막 것을 눌러주면 모든 게 선택이 됩니다. 이렇게 선택된 상태에서 이 클립 모양의 아이콘을 눌러서 멤버들을 그룹으로 만들어줍니다. 다른 브랜드들도 마찬가지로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관계사 작업이 끝났으면 이번엔 아래로 내려와서 수출사업소에 있는 모든 대리점들을 선택한 다음 그룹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수출사업소와 관계사가 끝나면 이번에는 사업소에서 수출사업소, 그 다음에 관계사를 선택을 해줍니다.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각각 클릭을 해주면 따로 떨어져 있는 것들이 동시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제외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남은 것들이 다 시리즈가 될 텐데요. 이 시리즈 전체 대리점을 처음부터 끝까지 선택을 한 다음에 마찬가지로 그룹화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측 차원에 대리점 그룹이라는 새로운 차원이 생겼습니다. 이 대리점 그룹의 삼각형을 클릭해서 그룹 편집으로 들어갑니다. 이 그룹 편집에서 각각의 이름들을 바꿔줄 건데요. 필드명은 브랜드 라고 바꿔줄 거고요. 각각의 브랜드 이름에 맞게 그룹화된 대리점 목록을 이름을 바꿔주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작업을 하시면 지난번 막대 그래프 그릴 때와는 조금 다르게 저희가 바로스 성남과 임직원 판매는 묶지 않았는데요. 이 상태에서 이 기타 포함을 클릭을 해주시면 그룹으로 묶여있지 않았던 대리점들이 한꺼번에 기타라는 묶음으로 묶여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상태에서 창을 닫겠습니다. 그러면 브랜드를 앞에다 갖다 놓고 수출과 관계사를 제외하면서 만들었던 사업소를 필터에서 꺼내보겠습니다. 그러면 각각 브랜드에 맞게 사업소가 잘 배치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목표 데이터로 넘어가서 목표 기준 날짜라고 되어 있는 것에 이름을 바꿔보겠습니다. 이 이름 바꾸는 것은 매출 일자라고 바꿀 거고요. 지난번 설명드린 바와 같이 앞에 있던 실적 데이터의 매출 일자와 동일한 날짜를 기준으로 데이터를 연결하기 위해서 하는 작업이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지금 데이터 정리는 끝났습니다. 지금 브랜드는 빨갛게 되어 있고 매출일자는 연결이 끊긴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화면에 브랜드는 사용이 되었지만 매출일자는 사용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된 것이고, 요 링크를 다시 한번 클릭을 해주면 두 개 다 연결이 된 데이터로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빠르게 데이터 정리는 끝냈습니다. 설명이 조금 빨랐다고 느껴지신 분들은 목표 달성률을 표현하는 막대 그래프 만드는 강의로 이동을 하셔서 1번 데이터 연결하기와 3번 브랜드 구분 만들기 요 부분을 확인을 해주시면 천천히 따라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데이터 정리가 끝났으니까 이제는 본격적으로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전에 만들었던 화면은 지우고 시작할게요. 우리는 매출 일자와 브랜드 구분이 있는, 그리고 매출 금액이 표현된 꺾은선 그래프를 그릴 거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 개를 전체 선택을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표현 방식을 클릭을 해보면 이 가운데 있는 부분, 이 그래프의 권장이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이것은 태블로가 우리가 선택한 어떤 값들에 따라서 어떤 그래프가 가장 적절한지를 권장을 해주는 건데요. 먼저 이것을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태블로는 브랜드를 색깔로 구별을 했고 가로로는 연도를 구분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는 브랜드를 색깔로 구별을 할 거는 아니기 때문에 브랜드 색깔 구분은 제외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연도 구분이 아니고 우리는 월별로 추이를 볼 거기 때문에 여기서 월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연도가 아니라 월별로 매출이 표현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설명을 드리면 여기에도 월이 있고 여기에도 월이 있는데요. 이 아랫곳에 월을 선택을 해보면 처음에 표현했던 월은 연도를 무시한 채로 그냥 월만 표현을 했는데 지금 선택한 월은 월만 선택을 했는데도 각각의 연도를 따로따로 구분해서 어떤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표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요 아래쪽에 있는 선택지들은 시간의 흐름을 모두 다 표현을 해준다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위에 있는 선택지들은 그냥 말 그대로 월이면 월 숫자, 1이면 1 숫자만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는 월은 가로로 표현을 하되 연도는 색깔로 구분을 할 거기 때문에 위에 있는 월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연도를 구분을 색깔로 해야 되잖아요. 그 연도의 데이터가 있는 매출 일자를 끌어다가 색상으로 놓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각각 연도에 따라서 색깔이 다르게 들어가는 것을 보실 수 있으세요. 지금 이렇게 돼 있으면 모든 브랜드에 해당하는 매출이 더해진 거라고 이해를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특정 브랜드를 선택했을 때 그 브랜드에 해당하는 내용만 볼 수 있도록 세팅을 하겠습니다. 차원에 있는 브랜드를 선택을 해서 이 필터 위에다가 올려놓습니다. 그러면 우측에 이제 브랜드를 선택할 수 있는 메뉴가 나타났는데요. 지금 이 메뉴는 수출을 선택하고 CDs도 선택하고 그 다음에 purchase도 같이 선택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멀티 선택이 가능한 메뉴입니다. 근데 우리가 하고 싶은 거는 굳이 이렇게까지 멀티 선택은 필요 없고 한 번에 하나씩만 볼 수 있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바꿔보겠습니다. 이 브랜드 가장 우측 상단에 있는 삼각형을 클릭을 해서 단일값 목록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러면 아까는 체크박스였는데 지금은 동그란 라디오 버튼으로 선택이 바뀌면서 한 번에 하나씩만 선택이 가능한 메뉴로 바뀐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이 여러 가지 리스트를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단일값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말 그대로 한 번에 하나씩만 선택할 수 있는 메뉴고요. 다중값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한 번에 여러 개를 선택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목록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 해당하는 것의 값을 전부 다 나열을 해주는 것을 말하고 있고요. 드롭다운은 만약에 값이 너무 여러 종류가 있다고 하면 다 나열을 하면 화면에 다 가득 찰 거잖아요. 그러면 보기도 좋지 않고 찾기도 어려우니까 이런 식으로 드롭다운 메뉴를 만들어서 선택을 할 수 있게끔 정리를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슬라이더라고 되어 있는 것은 이렇게 가로로 움직일 수 있는 메뉴가 나오는데요. 이렇게 움직이면서 하나씩 하나씩 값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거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단일값 목록이라고 되어 있는 것이 저희가 쓰는데 가장 적합할 것 같아서 이걸로 선택을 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는 우선은 전체라고 해 놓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렇게 월별로 추이를 볼 수 있고 각 브랜드를 선택했을 때 해당 브랜드의 내용을 볼 수 있는 꺾은선 그래프는 완성이 되었습니다. 꺾은선 그래프를 표현해 봤으니 이제는 그래프의 매출 목표를 같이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 목표를 표현하기 위해서 이 목표 데이터라고 되어 있는 데이터 원본을 선택해 줍니다. 그런 다음 목표 금액을 끌어다가 세부 정보 위에다가 올려놓습니다. 이 세부 정보라는 것은 표현된 그래프에서 축이나 이런 것에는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어떤 표현을 하고 싶을 때 쓰는 장치라고 이전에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선택을 해준 다음에 지금 보니까 브랜드는 연결이 해제가 되어 있는데요. 이것도 연결 필드로 사용하도록 클릭을 해서 설정을 해주겠습니다.
막대 그래프와 마찬가지로 분석 패널로 넘어가서 목표값을 표현을 해볼 건데요. 지금은 그래프 자체가 꺾은 선이기 때문에 또 선으로 표현을 하면 좀 보기 어려울 수 있으니까 이번에는 참조 구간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 선택해서 끌어다가 셀에다가 놓겠습니다. 참조 구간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면으로 표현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된 다음에 지금 보면은 설정값이 똑같은 게 두 개가 있어요. 이전과 이후인데요. 말 그대로 이것은 표현하고자 하는 어떤 끝값, 가장 최대값이고 이것은 표현하고자 하는 가장 작은 값이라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마찬가지로 목표 금액을 표현을 해줄 거고 이것은 합계라고 둘게요. 레이블은 값을 표현하는 말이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이거는 역시 마찬가지로 사용자 지정을 선택한 다음 목표 하고 콜론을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우측 삼각형을 선택해서 값을 눌러주면 목표가 얼마인지가 텍스트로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도구 설명은 자동으로 두고요. 그 다음에 우리의 최소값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목표 금액입니다 라고 표현을 해줄 거니까 0이 되겠죠. 그래서 이때는 이 앞에 것과 상관없이 뒤에 있는 계산에서 상수라는 것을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숫자를 입력을 할 수 있게 바뀌는데요. 이때 0이라고 입력을 해줍니다. 그러면 0부터 얼마의 금액까지 목표 금액이 얼만큼이다 라는 것이 표현이 되었습니다. 레이블은 없음으로 둡니다. 0에는 레이블이 필요가 없으니까요. 이건 없음으로 두고 이 상태에서 닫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시리즈 브랜드는 각 월별로 목표가 각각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었고 수출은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었고 퍼시스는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었다라는 것을 표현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프를 다 그려봤으니 이제는 좀 보기 좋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2010년부터 2012년도까지의 그래프를 표현을 했는데요. 2012년도가 사실은 중요한 거잖아요. 그러니 2011년도하고 2010년은 비교할 수 있는 정도의 연한 색깔로 색깔을 바꿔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색상으로 가서 색상 편집을 클릭한 다음 무채색 계열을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2010년도는 연한 회색, 2011년도는 좀 진한 회색을 선택을 해서 보니까 이 목표를 표현한 회색과 2010년도의 회색이 거의 유사해서 좀 구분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2010년도 같은 경우는 이런 회색으로 좀 바꿔보겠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이런 노란색을 2011년도에 적용을 하고 2010년도에는 회색을 적용하거나 아니면 여기 있었던 이 회색을 적용하거나 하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상태로 그냥 진행을 해볼까요? 창을 닫아서 색상 편집은 마무리를 해줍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매출액을 그래프로는 그렸는데 텍스트로 표현을 해주고 싶은 생각도 들고 또 여기 있는 것까지 다 텍스트가 쓰면 너무 복잡해 보일 것 같기도 하고 그냥 화면만 봐서는 저는 판단을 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럴 때는 그냥 적용을 해보고 이상하다 싶으면 빼보면 됩니다. 태블로의 가장 큰 장점은 이렇게 추가하고 삭제하는 게 굉장히 쉽다는 건데요. 실적 데이터의 매출 금액을 가져다가 레이블 위에다가 한번 올려놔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사실 여기는 좀 그렇다고 치는데 이런 데는 너무 많은 데이터가 겹쳐서 정신 없어 보이는 것 같아요. 저는 차라리 매출 금액은 표시하지 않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아까 만들어진 이 T라는 레이블 표시가 있는 합계 매출 금액을 끌어다가 삭제를 하겠습니다. 그러고 나면 이제 이 목표라는 숫자가 원래는 40억인데 가로 폭이 좁아가지고 굉장히 조금밖에 표현이 되질 않아요. 이거를 바꾸는 방법은 숫자를 목표라는 그 글씨 없이 표현하거나 아니면 이 폭을 넓혀서 이 숫자가 제대로 표현되게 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먼저 폭을 넓히는 방법을 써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 맞춤이라고 되어 있는 아이콘을 선택을 하면 여러 가지 선택이 나오는데요. 이때 너비 맞추기는 말 그대로 이 화면에 보이는 너비에 가득 차게 표현하는 거고, 높이 맞추기는 높이에 가득 차게 맞추는 겁니다. 전체 보기는 너비와 높이를 모두 맞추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해서 봤더니 아까보다는 목표 금액이 조금 더 잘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도 지금 단위가 워낙 크다 보니까 좀 뒤에 있는 숫자들이 잘리는데요. 이거는 숫자의 자릿수를 정리해 줌으로써 좀 더 보기 좋게 바꿔보겠습니다. 이 합계 목표 금액 만들었던 세부 정보에서 우측 삼각형을 클릭한 다음 숫자 서식으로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에 숫자의 유형을 숫자로 놓고 소수 자릿점은 0, 단위는 100만 단위로 놓으면 100만 단위 아래에 있는 숫자 6자리는 모두 M이라는 알파벳으로 대체돼서 표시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꺾은선 그래프를 그리는 것을 모두 마무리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구분하는 방법은 브랜드 구분이 아니라 사업소 구분 같은 걸로도 바꿀 수 있으니까 여러분이 원하시는 걸로도 충분히 만들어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